허니앤쿡 요리 잘하잖아.
안녕하세요. 허니앤쿡입니다. 오늘은 잔멸치 볶음 딱딱하지 않은 맛있는 멸치볶음 볶아볼게요. 잔멸치를 준비해주세요. 멸치의 잔부스러기를 채반에 먼저 털어내어주세요. 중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멸치 비린내가 나지 않도록 달달 볶아주세요. 멸치에 기름 코팅이 충분히 되고 타닥타닥 멸치 튀기는 소리가 날 때 불을 꺼주세요. 따끈한 상태의 멸치에 마요네즈 한 큰술을 넣어 섞어주세요. 이때 마요네즈와 멸치를 잘 버무려주세요. 부재료로는 꽈리고추를 선택했어요. 매콤하게 드시려면 꽈리고추를 쫑쫑 썰은 후 고추씨를 살짝 털어 준비해주세요. 요건 잠시 대기해 둘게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진간장 한 큰술과 잡내 제거를 위해 맛술 두 큰술, 마늘 한 큰술을 넣어 양념장을 완성합니다. 약불에 양념장을 부어주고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썰어놓은 꽈리고추를 넣어 볶아주세요. 계속 약불 유지해주세요. 여기에 마요네즈와 버무려놓은 멸치를 넣어 양념장과 골고루 섞어주세요. 양념과 충분히 볶아졌으면 가스불을 꺼주세요.
가스불 세기가 중요해요. 양념장이 쉽게 타고 멸치가 딱딱해지기 때문입니다. 멸치와 양념장이 골고루 볶아졌으면 이제 알룰로스로 단맛과 윤기를 내어주세요. 설탕 넣으면 딱딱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윤기와 고소함을 올려줄 참기름 한 큰술과 통깨를 뿌려주세요. 간단하고 맛있고 딱딱하지 않는 잔멸치볶음, 가족들이 좋아할 밑반찬 완성입니다. 기호에 따라 맛소금 간을 추가하실 수 있어요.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